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코로나 기간인데 언제까지 좀 오래 갈 것 같습니다. 내년 요때까지는 확실히 가고 또 더 오래 갈지 어쩔지도 모르겠어요. 조심을 해야 됩니다. 2단계에서 1단계로 내려온 지 4일 만에 세 자릿수로 올랐어요. 그저께 121명, 어저께 155명. 방심하면 그렇습니다. 이건 현실이에요. 사실은 이 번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번뇌도 방심하면 바로 들어와 버려요. 실체가 없는데. 예, 실체가 없는데. 우리 묘관찰지를 비유비무라고 그러죠. 예? 비유비무라 그러는데, 비유비무는 모든 것이 해당되지만은 원효는 뛰어납니다. 이 원효는 번뇌와 공덕을 비유를 했어. 번뇌는 실체가 없지만은 수행 안 하면 바로 괴로움을 당하게 된다. 맞죠? 그렇죠. 공덕은 실체가 없지만 닦으면 바로 이익을 얻는다. 맞죠? 요걸 얘기한다니까.
아주 불교를 해석할 때도 부정적인 것은 없애고 긍정적인 것만 살려내는 식으로 번역을 해. 해설을 하고. 그게 중요하다고. 다, 자, 이 법화경 종요도 다 그런 식으로 긍정적인 것으로 이제 보는 겁니다. 법화경 종요, 법화경이 7만 여자가 넘으니까 내용이 많다. 또 뜻도 깊다. 그래서 이제 이것을 쭉 꼭꼭 짜가지고 종요, 종요. 이 뭐냐면 근본 사상의 그 핵심만을 전하려고 하는데 그것도 좀 양이 많다 이 말이라. 양이 지금 그때 원효 당시에는 열심히 다 읽고 했지만은 시간이 가면서 게을러 가지고 길게 쓰면은 안 볼 것이다. 제가 요즘 일기를 좀 딱 보고 간단간단했어요. 여러분들은 그 양 두 배면은 머리에 집어넣지도 못하고 집어넣었다가도 그 다음날 잊어버리는 거라. 그러니까 핵심만 얘기해 주는 거야. 그렇잖아요. 원효 기실론도 그렇잖아요. 기실론. 기실론을 원효가 보니까 여러 가지 사람의 종류가 있는데 이 마명 <clears throat> 대사가 기실론을 쓸 때, 대승 기실론을 쓸 때 이 부처님의 법문 84,000 법문을 꼭꼭 짜가지고 그 핵심만 좀 전해주면 좋겠다. 뭐 언제 법화경 보고 화엄경 보고 금강경 보고 아미타경 보고 못하겠다 이런 사람들이 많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보고 쓴 것 같다. 원효가 그렇게 봤거든요. 그래. 꼭꼭 짜가지고. 원효는 기실론 이 정도 누가 뒤에 안 본다. 법화경 누가 보겠나. 이래가지고 이 종요를 쓴 거야. 짧게. 근데 종요를 당신이 읽어보니까 이것도 또 여러 페이지가 너무 길어. 자, 어떻게 이렇게 원효 생각이나 제 생각이나 뭐 비슷해요. 원효 얼마나 안타깝겠어도. 그때 바쁘고 전쟁통이고. 그래서 이제 너무 깎아본 거야. 그래서 이제 이 뭐냐면 이 종요를 쓰고는 이제 또 종요를 또 짜가지고 또 앞에다가 대의라고 쓰는 거라. 근데 무량수경도 그렇고 아미타경 그 뭐냐 소도 그렇고 무량수경 종요도 그렇고 뭐냐 이 법화경 종요도 그렇고 다 그래. 쓰고 또 짜가지고 굉장한 거야. 예. 요점 뭐 이런 뜻이지. 앞에 대의 큰 뜻 짜가지고 해제 요즘 말 같으면 뭐 해제라 그러고, 예. 대요 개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해놓은 거야. 그래.
그렇게 친절하다고. 그런데 안 배우는데 뭐. 말세는 말세라. 안 봐. 여러분이 사람이 아니, 나는 뭐 여러분이 사람이 아니라고 봅니다. 가끔씩 저 인간들이 사람인 것 같은 한때도 있긴 있는데, 그건 가끔이고, 진짜 내가 감사하게 생각해요. 여러분들. 내가 여러분을 자꾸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이 뭐냐면, 나 칭찬에 또 마음이 기분이 좋잖아? 그럼 얼굴이 달라지죠. 자기도 달라지고, 보는 사람들 달라지고, 다 달라지는 거라. 실제로 달라진다. 그러고 있으니까 사람 숫자에 중요해. 절대 사람 숫자 늘리는 데는 제가 실패하고 또 능력도 안 되고 포기했으니까. 와, 하늘에 태양은 하나만 필요한 게 두 개 있으면 난리 나는 거야. 밤에 달만 있어야 되고 하나씩만 있어야 되고. 예. 근데 여러분은 뭐 여럿이 있어도 괜찮아. <laughs> 여러분들은. 야, 신나가지고. 자, 보세요. 중요하다. 지금 이거 두서없이 한 거는 언어의 언어가 아주 그렇게 중요하다니까. 그래서 또 다시 한번 뭐라고. 대의를 종요를 쓰고 또 그것을 그 뭐냐면 간추린 내용이지. 요점을 대의라는 이름으로 또 해놨는데 그것을 또 내가 이제 이렇게 순서대로 차근차근 보라고 이제 12문장으로 나눴어요. 그런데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11번째 문단과 12번째 문단을 나겠습니다. 지금 이 얘기하는 11번째 문단은 셋을 깨뜨리고 하나도 버림이라. 자, 셋과 하나는 이제 하도 얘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 아는 거야. 예? 셋은 뭐예요? 셋은 삼승이라. 셋은 삼승. 삼승은 법화경에만 나오는 게 아니고, 와, 전부 뭐 대승에서는 아주 많이 얘기하는 거야. 성문, 연각, 보살을 삼승이라 그래요. 예. 자, 이 삼승이 더 깊은 공부를 해서 한 차원 더 올라간 것을 보고 일승이라 그래요. 일승. 바로 이제 부처가 되는 자리에 들어가는 거예요. 바로 부처가 되는 건 아니고, 부처 문을 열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삼승은 성문, 연각, 보살을 말하고, 일승은 불승이라 그래. 바로 부처 되는 자리. 그래. 그 셋을 깨뜨리고 하나도 버리는 거다. 이 말이라. 이게 뭐냐면, 이제 전부 이제 셋을 깨뜨리고 하나도 버린다. 지금 이 셋을 깨뜨려야 되겠는데, 셋을 깨뜨리려면은 셋은 아주 낮은 법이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려면은 높은 법을 하나 보여야 되죠. 그래서 그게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 하나. 이 하나가 셋보다 못하면 안 돼요. 그렇죠? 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셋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렇다. 그럼 이제 정토가 있기 때문에 예토가 있죠. 선이 있기 때문에 악이 있죠. 자, 선이 있기 때문에 악이 있죠. 그래. 요때 말을 할 때 이 말이라. 악이 있기 때문에 선이 있다. 예토가 있기 때문에 정토가 있다.
그렇죠. 그렇기는 한데 뭐냐면 이 무기 있지, 무기. 깨는 무기. 깨는 무기는 질이 좋아야 돼요, 나빠야 돼요? 좋아야 돼요. 그 비유를 할 때 이 하나가 정토이거나 선, 참선 말고 선행이거나 뭐냐면 일승이거나 불승이거나 진여라든가 이거에 돼야 된다 이 말이야. 여러분이 항상 생각을 하고 비유를 하고 알려줄 때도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정토를, 이 예토라는 이 관념을 없애기 위해서 정토를 세웠어요. 에? 예토라는 관념을 없애기 위해서 이 정토라는 이 세계를 세웠어요. 그러면 이제 이 예토를 다, 예토라는 이 관념을 다 없애버리면 정토라는 것이 있냐 없냐 이 말이라. 있어요 없어요? 그 말이라. 자, 그럼 없어지면 뭐냐? 요거까지 알아야 돼요. 이게 자, 셋을 깨뜨리고 하나도 버립니다. 이에 하나를 빌어서 셋을 깨뜨리고, 하나를 빌어서 하나를 기준 삼아서 셋을 깨뜨리니까 이 하나는 항상 가장 뛰어난 것을 세워야 된다 이 말이에요. 예? 나쁜 걸 세우면 안 돼. 이에 하나를 빌어서 셋을 깨뜨리고 하나는 일승이다. 셋을 깨뜨리고 발을 깨뜨리고 셋이 제거되어 하나도 버린 것이다. 하나도 버린. 이 셋을 깨뜨리고 하나도 버림이라는 이 말은 그 말이다. 긴 것을 빌어서 짧은 것을 물리치고 긴 것, 무량수, 무량수라는 이것을 설명을 해가지고 이 뭐냐면은 우리가 단명하다는 이거 있죠? 이 관념을 깨게 만드는 거라. 긴 것은 무량수야. 짧은 것은 단명이라는 것이고, 짧은 것이 쉬어 긴 것도 잊은 것이다. 예, 버림. 짧다는 이 생각을 갖다가 관념을 버려버리면 무량수라는 것도 없어져 버린다 이 말이라. 이 법은 보여줄 수가 없으니 말할 수 있는 모양이 고요히 소멸하여 텅 비어 의거할 것이 없고 고요하여 의지할 것을 떠났으니 이 말인데, 이게 이 법 있죠? 내가 지금 이제 셋을 버리고 하나에 들어간 자리 있죠? 그거. 그 다음에 내가 이제 단명이랑 관념을 없애버리고 이제 무량수라는 이 뭐냐면 이 깨달음을 얻었잖아요. 자각을 얻었어요. 그럼 이 무량수라는 자각한 이거 있죠? 요거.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이제 그 일승의 이치를 안 이거 있죠? 요것은 정말 그 설명을 하기가 곤란하다 이 말이라. 예? 이건 보여줄 수가 없어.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참 보여주기가 어렵다 이 말이야, 이게. 이게. 자, 보세요. 하나 중요한 건데, 참선을 가르칠 때 참선 있죠? 선을 해서 지금 뭐냐면 앉아서 깨닫기 위해서 지금 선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선의 지도자는 있죠? 선. 여러분한테 이제 하면서 선을 이렇게 하고 앉아서 이렇게 하고 화두를 이렇게 들고 이러죠? 이 지도자는 깨닫지 않아도 지도를 할 수가 있다.
1. 깨닫지 않아도 지도를 할 수가 있다. 어디까지? 반드시 깨달아야 지도를 할 수가 있다. 깨달아야 지도를 할 수가 있다. 깨닫지 않으면 지도를 하기가 어렵다. 이런 문제 혹시 생각해 봤어요? 생각해 봤어요? 안 해봤어요? 해봤어요? 해봤는데 스님은 깨달았냐고 물어보지는 못했죠? 못했죠? 어이, 중요하지.
그런 말을 쉽게.
그렇죠. 앞으로는 이건 뭐냐? 이건 다 앞으로 해야 돼. 이게 마지막에는 다 이거 해결돼요. 이거 금기돼버리면, 이 깨달음에 대한 것이 금기되면은 절대 발전이 없어. 발전이 없다고. 이게, 아이, 중요하죠. 이게. 아니, 봐봐. 이렇게 앉아. 이렇게 앉아. 이렇게 앉아. 이렇게, 왜 이렇게 앉으라 그러냐면, 이렇게 앉으면 삼매에 빨리 들어갈 수가 있어. 이거 아니야? 이렇게 앉으면 계속 앉기 쉬워. 이거 아니고, 이렇게 앉아야지 깨달음과 연결되기가 쉬워. 이렇게 가르치는 거 아니야?
그렇죠.
그럼 자기가 그거 가봐야 알지?
그렇죠.
그렇지. 그러면, 자, 이제 삼매까지도 좋아. 이렇게 하면 내가 삼매 많이 들어봤으니까 자기가. 이렇게 해야지 삼매에 잘 들어가. 그러면 그 이상은, 삼매 이상은 관법을 가르쳐야 돼. 지관이니까. 그렇지? 그러면 지가 관을 잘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관하는 거야. 이거 올바른 관이야. 이거 가르쳐 줄 수 있어야 되죠. 그럼 자기가 그거 모르면 못 가르쳐 주죠. 그렇지. 제가 생각에는 그렇기 때문에 삼매까지밖에 못 가르쳐. 그러니까 삼매를 최고로 삼아. 예. 지도 오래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는 모르지만. 그래요. 중요하죠. 자, 내가 법상에 앉아서 법문을 하는 거야. 지금 참선을 가르치는 게 아니고 이 불교 깨달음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예, 깨달음은 이런 것이라고, 이런 것이다. 예, 이 사물을 볼 때, 자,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다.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이 사람은 어쨌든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이 깨달음이라든가 어떤 깨달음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되지. 그럼 여러분 법상에 앉은 사람은 다 깨달은 것 같지? 그렇게 알고 있죠? 아니, 내가 보니까 그렇던데 TV랑 보니까 자기는 깨달은 것 같이 그렇게 얘기하더만. 자, 그 깨달음은 어느 수준인가 이것도 알아야 되지. 어이구. 여러분들은 그냥 다 끄떡끄떡하고 그냥 합장하고 그러지. 지금 이거 한국 불교야. 예. 수준이 있어, 수준. 자, 나는 이제 염불을 자신 있게 가르칠 수가 있어. 원염부터. 아, 절은 이렇게 하세요. 절은 신업을 청정하게 하는 것이라 그랬지. 그 내가 신업의 청정을 내가 아주 실감나게 느끼고 그러면 증명할 수가 있잖아. 그죠? 그 신을 가르치는 거예요. 자신이 가르쳐. 요거 참선해가지고 바로 깨닫게 하는 거 틀린 게야. 그렇죠. 염불. 그 다음에 칭명염, 찬탄. 찬탄은 이렇게 돼요. 찬탄의 뜻이 원래 이런 것이다. 내가 하늘을 보면서도 쫙 지금 아미타라고 찬탄하는 거라. 이렇게 하는 것이다. 내가 얼마든지 얘기할 수가. 내가 깊이 알았으니까. 예. 이건 지금 들어가는 길이잖아. 지금 깨달음의 끝을 내가 얘기하는 거 아니잖아. 그렇죠. 의업. 일상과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자신있게 할 수가 있어. 참선에 이런 과정이 전혀 없어. 예. 그러니까 아무나 가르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이제 신업, 구업, 의업까지 자신있게 가르쳐. 그 다음에 이제, 의업까지. 그 다음에 이제 관찰. 관찰이거든. 관찰은 깊이에서 지금 죽어서 관찰하는 게 아니고 살아서 관찰하는 것이거든. 그 살아서 관찰을 어떻게 하라는 것을 경전에 자세히 조사해 경론에 돼 있거든. 근데 계속 그렇게 연습을 했어. 그래서 그 동화되는 거라. 그 자신 있게 가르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신업, 구업, 의업을 청정하게 하는 것이나 선에서는 그것도 없고, 그 다음에 삼매에 들어가는 그 구체적인 법도 없어. 관법도 없어. 그러니까 가르칠 수가 없어. 아, 가르칠 수 없어. 가르치면 안 돼. 내가 어저께 이렇게 해보니까 좋으니까 우리 보살님이나 거사님도 나와 같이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가르쳐야 돼. 어? 매일 그렇게 가르쳐야 돼. 아니, 어저께 이렇게 하니까 좋더만. 그러면서 그렇게 가르쳐야 돼. 나는, 아니, 이렇게 하라니까 이렇게 해. 왜 그러냐면 반드시 이렇게 가야지 되니까. 근데 이 선은 그렇게 가르치면 반드시 이렇게 가야 되니까 한다고 확신을 하면 지가 그 끝에 갔다 와야 돼. 이해가 돼요? 아, 내 말이 어려운데 이해된다 그러면 이거 굉장한 거다. 이거 어려운 건데. 이거예요. 예. 이게 뭐냐면 내가 말하는 이 염불은 이 관법이 관법의 대상과 관하는 법을 구체적으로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그렇게 들어가면 바로 감득이 된다는 것을 딱 보여주고, 나도 그렇게 느꼈기 때문에 감득을 하기 때문에 자꾸 더 깊이 가야 되지만 묘관찰지 경계까지는 자세히 가르쳐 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잘못하는 것도 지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 참선은 그게 아니야. 참선은 뭐냐면 그 경계가 묘관찰지 경계인지 평등성지 경계인지도 분명히 딱 알아야 돼. 예? 자, 여기 있죠, 여기에. 이 부분 보여줄 수가 없으니 말할 수 있는 모양이 고요히 소멸하여 텅 비어 의거할 것이 없고 고요하여 의지할 것을 떠났으니, 이 경계 있죠? 이 경계는 묘관찰지의 경계가 아니고 평등성지의 경계예요. 그렇습니다. 이거 그 말이야 이게. 무엇이라고 말해야 할지 몰라서 억지로 묘법연화라고 부른 것이다. 아까 이거 전부 다 읽어봤죠? 자, 이 자리, 이 말할 수 없는 자리 있죠? 이것을 보고 실상이라 그래, 실상. 예? 실상이라 그래. 실상. 그래서 이제 이 뭐냐면 성문과 연각과 보살을 이 이제 일승의 경계로 이끌면 그 일승이 일승의 경계를 실상이라 그래요. 예. 이 실상을 말할 수 없는 경계라 그랬지? 보여줄 수도 없고, 이 실상을 형상화란 말은 무슨 말이야 알죠? 구체적으로 모양, 그림처럼 그려가지고 보여준 것이 정토라 해요. 정토. 정토. 자, 봐봐. 그러면 지금 말할 수 없고 보여줄 수도 없는 경계를 형상으로 그려놨는데 그래도 어렵겠지? 아무리 그래도 어렵잖아. 그래서 그것을 바로 가르쳐주면 어려우니까 우리가 지금 배우는 정토 있지? 요거는 한 단계 낮춰가지고 묘관찰지의 경계를 가르쳐주는 거라. 여기에 있는 거는 지금 여기에 말로 하는 거는 평등성지의 경계고, 그러면 평등성지의 경계는 또 의지할 것도 없고 의지할 것도 없는 걸 그림으로 어떻게 그릴 수가 있어? 그렇죠? 텅 비어 있는 것은 그림으로 어떻게 그릴 수가 있어? 그러니까 요건 어렵다. 그러니까 한 단계 낮춰가지고 가르쳐 준 것이 묘관찰지 경계라. 묘관찰지 경계는 대상이 있거든요. 관찰이니까 대상이 있어. 그런데 최대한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말해줄 수가 있어. 아름다움도 표현할 수가 있고, 높다는 것도 표현할 수 있고, 낮다는 것도 표현할 수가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금 전부 배우는 정토 경계는 묘관찰지 경계라. 아시겠습니까? 그래요. 이 묘관찰지 경계 요것만 배워도 지금 삼승 중에서 성문 연각을 뛰어넘어 버리고 지금 보살이 들어가는 거라고. 이게 그래요. 실상. 오늘 이제 길어지니까 실상이라는 게 그런 거라. 그래, 그 실상 있죠? 궁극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실상을 얻게 하려고 하는 건데, 이 실상은 어떤 실상? 이 실상은 뭐냐면 하나는 위가 없어. 하나는 차별이 없어. 궁극의 불교 궁극은 위가 없고 차별이 없는 것을 우리가 알려고 하는 것인데, 이 위가 없는 것은 뭐냐면 또 잊어버렸을 거야. 위가 없는 거는 뭐예요? 위 없는 뭐예요? 위 없는, 위가 없는 거는 뭐예요? 이 세상에 위가 없는 건 하나밖에 없다고 봐.
이유가 없는 거. 이유가 없는 것이 무상보리야. 이유가 없는 것이 부처님의 지혜야. 이유가 없는 것은 부처님의 지혜고, 그 다음에 차별이 없는 것이, 이 세상에 차별이 없는 게 하나 있죠. 불교적으로. 뭐예요? 여러분과 나의 성품이야. 어? 부처와 중생의 성품은 차별이 없어. 이 두 가지를 지금 깨달아가지고 알려고 하는 것이 불교의 궁극이라는 거야. 예? 그래. 그걸 보고 이제 실상이라 그래. 실상이라 그러고 법계라 그러고, 우리는 가장 쉽게 이 상태가 정토야, 정토. 예? 그래요. 그래. 이게 요거 11번째 문장이라. 이게 위가 없고 차별 없는 것을 우리가 실제로 알고 증득을 하려고 그래. 그래, 위가 없는 거는 부처님의 지혜라. 부처님 지혜, 부처님 지혜 안에 무상보리 안에 네 가지 지혜가 있다 이 말이야. 이 정도로 알아야지 이제 이게 이제 한국 불교가 되고, 이건 여러분들은 70억 명 중에서 여러분밖에 몰라요. 부처님 말 70억 명 중에서 위가 없는 걸 부처님의 지혜인데 부처님의 지혜 네 가지라고? 성수작도 이유 없는 지혜예요. 반박하면 큰일 나. 반박한 사람들이 있어. 한국 불교. 약 스님들의 약 90%가 반박해. 묘관찰지도 이유 없는 지혜예요. 참, 이 대상 경계를 묘관찰지로 보는 건 더 이상 없어. 평등성지도 이유 없는 지혜고 대원경지도 이유 없는 지혜라. 이걸 알아야 돼. 성수작지는 낮은 지혜가 아니에요. 이유 없는 지혜라니까. 그래, 이유 없는 지혜를 하나는 알고 하나는 차별이 없는 것을 알아가지고 증득하려고 하려고 지금 이 삼승을 열어서 일승에 돌아가는 게 아니고, 이게 이 정도로 맞춰야지. 이제 셋을 깨뜨리고 하나도 버리는데, 이 셋이라는 거는 이 뭐냐면 삼승이고 하나는 일승이고, 그 일승을 자르는 실상인데, 그 실상은 이유가 없고 차별이 없는 자리다. 이유가 없는 것은 부처님의 지혜를 아는 것이고, 차별이 없는 것은 일체중생의 성품이 차별이 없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다. 이 정도만. 감사합니다.